위 두 개씩을 더하면 삼 엑스 더하기 이 와이는 구. 밑에 두 식을 더하면 오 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이. 둘이 연방하면 엑스, 와이 구하지. 밑에 식 두 배 하면 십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는 사. 더하면 십삼 엑스는 십삼이니까 x는 일. 그럼 y는 여기 오니까 삼. 일, 삼. z는 마 일. 다음 삼 번도 위에 식 밑에 식 더하면 사 엑스 더하기 삼 와이는 열여덟. 두 식 더하면 이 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사. 밑에 식에 두 배 하면 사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는 팔. 빼면 오 와이는 십, 와이는 이. 그럼 이 엑스는 육이니까 x는 삼. 그럼 삼 플러스 이 마이너스 z가 육이니까 z는 마이. 오 번식을 다 더하면 이 엑스 더하기 y 더하기 z가 이십이니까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십, 얘가 칠이니까 z는 삼, 얘가 오니까 x는 오. 다 더한 게 십이니까 y는 이. 다음 연방 맨 끝에가 숫자지. 그러면 요렇게 세 개씩 묶어. 그럼 x 더하기 y 마 일이 삼이니까 얘는 사, y 더하기 z는 팔, z 더하기 x는 육. 다 더하면 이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열여덟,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구. 두 개 더한 게 사니까 z는 오, y 더하기 z가 팔이니까 x는 일. 다 더한 게 구니까 y는 삼. 칠 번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x 더하기 y는 삼, y 더하기 z는 오, z 더하기 x는 육. 다 더하면 이 곱하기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십사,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칠, 얘가 삼이니까 z는 사. 그럼 y 더하기 z가 오니까 x는 이. 다 더한 게 칠이니까 y는 일.